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벽을 만들고 그 다음에 벽의 바깥에 단열을 추가해보고 그 다음에 슬라브 만들고 계단을 만들고 계단 옆에 우측에 계단 손잡이 난간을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5m 5m짜리의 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있죠? 기본 설정값 가지고 클릭 5000, 이쪽으로 5000. 참고로 지금 화면의 중심을 기준으로 가죠. 이제 그거는 이제 F5 누르면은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변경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바로 치수를 빠른 치수 가지고 이렇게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5000이 안 나옵니다. 왜 5000이 안 나오냐면은 이 치수는 중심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이 찍는 부분 있죠? 찍는 부분의 끝자리를 기준으로 표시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심 치수를 기준으로 어떻게 뽑아내냐면요. 치수에 보면은 빌딩이라고 있어요. 모든 벽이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벽 중심선 참고로 돼 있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중심선을 기준으로 치수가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벽은 높이가 2700짜리고 두께가 3800짜리입니다. 슬라브를 만들어 볼게요. 빌딩 들어가셔가지고 슬라브에 벽에 의한 슬라브 말고 지금 벽이 닫혀 있지 않으니까 다각형에 의한 슬라브를 클릭하고 슬라브에 지금 이게 슬라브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거는 이제 제가 할게요. 나중에 한꺼번에 뽑아내면 되니까 이 벽 외곽으로 이 단열을 넣어 볼게요. 벽에 보면은 편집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단열 보수공사라고 있죠. 단열 벽 단열재 삽입.
단열층이 추가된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요. 그리고 초록색 선 어쩌고 뭐 앵커 표시가 있고 붉은색이 있고 이제 이런 명령이 있는데 그냥 바로 선택이 돼요. 보시면은 초록색이 있고, 붉은색이라고 했는데 붉은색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 나타나지 않는데, 쉽게 말하면 이제 단열이 이 초록색 바깥쪽으로 생성된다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 안쪽에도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번 이 안쪽을 클릭해 주시면은 붉은색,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이 부분은 단열을 생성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벽의 이제 안쪽 바깥쪽이 아니라 단면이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표시되죠. 이 부분요. 엔터를 치게 되면은 단열을 어떤 높이에 몇 두께 얼마로 넣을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자기가 원하는 두께 정하시고 높이 정하시고 단열재 해치가 있는데 편집하기에서 지금 이제 단열로 되어 있어요. 서머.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되고 저는 그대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원하시는 대로 외벽 쪽으로 단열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요. 어떤 문제냐면은 이 슬라브가 이 벽 바깥으로 튀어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죠. 자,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슬라브가 끝나겠죠. 이 부분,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죠. 여기서 선택하면은 지금 벽이 선택됐는데 2분의 1이죠. 하나 더 있다는 뜻이죠. 슬라브이죠. 슬라브에 대해서 편집에 간격 띄우기 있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기 이 바깥으로, 이쪽에 대해서도 바깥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3D로 봤을 때 슬라브가 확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단이라고 있죠? L자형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심 기준을 F5를 누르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제 우리나라가 이게 올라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up이라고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층계참이죠. 층계참이 좀 기네요. 예. 자, 중요한 거는 이 높이가 안 맞죠. 이 벽 높이 맞추려고 그러는데 벽 높이는 현재 2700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계단 높이도 2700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연산이 좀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반응 시간 느립니다. 좀 기다리셔야 되고요. 지금 정확하게 발판까지 높이가 정확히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발판을 없앨 수가 있거든요.
발판 있죠? 이렇게 없애면은 없애지죠? 이런 식으로요. 예. 없애도 자동으로 이 끝 높이가 벽 높이에 맞춰져서 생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 값이 이 값이 2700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참고할 것은 이 발판의 거리 있죠? 두께 발판의 거리가 지금 30cm 정도 돼 있고요. riser는 142.1 요거로 돼 있죠. 지금 이 값은 뭐 적당히 150 이하면 적당한 것 같고요. 자, 30이라는 거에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다시 한번 발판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계단에서 속성에 들어가시면은 난간 설정이라고 있죠. 오른쪽 지정, 왼쪽 지정인데 진행 방향을 기준입니다. 오른쪽으로 있어야겠죠. 여기서 맨 마지막에는 철 프로파일, 이걸 기준으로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난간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은 이 난간 동자가 너무 수량이 좀 많죠. 한 발판 하나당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한 가지 위치가 여기 요 교차점 끝나는 점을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좀 공중에 떠 있죠. 하나하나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10cm 내려볼게요. 난간을 선택해서 속성에서 일반 속성은 이제 건드리지 않고 난간 동자 부분에서 보폭이 아까 봤을 때 30cm였고요. 이게 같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시작 거리를 지금 10cm 정도 띄운 걸 확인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이제 10cm 들어갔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난간 동자의 난간 거리 됐고, 첫 난간 동자, 그리고 난간 동자의 높이가 지금 1m로 되어 있는데 그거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끝점 형태를 이쪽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고요. 요겁니다. 요거. 요 형태가 요런 형태가 아니라 이런 형태다. 이렇게 바꾸고요. 난간 동자의 높이가 지금 너무 높은데 900으로 해볼까요? 요거는 별 상관없는 게 기본 사이즈 값이기 때문에 1m 그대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높이 있죠? 밑으로. 요게 좀 밑으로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예, 이런 식으로 됐고요. 마이너스 100을 했고, 이것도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야죠. 0보다 크면은 오른쪽인데 이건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100. 예, 됐죠? 예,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handrail 부분입니다. Handrail 여기죠. Handrail 역시 위치가 지금 시작 높이가 지금 1m로 돼 있는데 지금 요 난간 동작을 낮췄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낮춰줘야 됩니다. 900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경로로부터의 간격 띄우기 있는데 여기죠. 여기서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00을 해주면 이쪽으로 붙죠. 예. 이 정도면 다 됐습니다. 이렇게. 예, 정상적으로 됐고요. 혹시라도 이 계단에 이 2D 표현을 변경하시려면은 일반 속성 있죠. 여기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행 방향 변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도면 표시 기호라든지 보행선 위에 문자를 넣기를 원하시는 분들, 혹시 숫자를 안 보이게 하시려면 이제 요거를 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텍스트도 끄을 수도 있고요. 보행선을 이제 안 그릴 수도 있고요. 네. 여기에 그 절단선 있죠? 절단선의 위를 요거를 절단선을 그릴 수도 있고 안 그릴 수도 있고, 예. 여기에 층계참을 위치 높이를 바꿀 수도 있고요. 일단 이 정도로 해놓고 2D 상황을 보시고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문자가 표시 안 되는데 별도로 문자를 표시하시려면은 drafting 가시면 이제 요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올라가는 방향. 자, 지금까지 이제 벽을 만들었고 여기 바깥에 있는 단열을 했고, 계단을 만들었고 난간을 만들었고, 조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간단하게 계단을 생성하는 방법과 어떤 난간, 이렇게 여기 단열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